아니 팔십 미터라 그러면 적어도 팔십 미터에서 재현을 해야지. 아니 바로 앞에서 재현해놓고 그 팔십 미터라 그러면 사람 보는 사람들이 아 팔십 미터가 저렇게 가깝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맞습니다. 그냥 방송이니까. 어. 아니 이거 약 팔십 미터라 그래놓고 진짜 팔십 미터에서 했어. 어, 되게 멀리 보여. 저 앞으로 보여. 그러면은 이게 설득력이 떨어지잖아. 그래서 그냥 조금 앞에서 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열 번째 남자입니다. 지금 손정민 사건을 다루고 있고요. 최근에는 손정민의 아버지 손현의 블로그를 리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칠월 삼일자 제목이 팔십육 미터입니다. 이게 이제 칠월 삼일부터 이제 손현이 그알 있잖아요. 그알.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방송했던 거, 그런 걸 이제 막 하나하나 꼬집어 가지고 막 하나씩 내. 어, 근데 요, 요 마지막에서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게 열아홉 개나 있대요. 이제 블로그 십구 일치 쓸 거는 이제 정해놓은 거지. 어, 뭐 그렇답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아, 그때 막 초반에는 막 전단지도 붙이고 이제 시신 나오고 국과수 막 결과 나오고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바쁠 때인데 그때 이제 그 알이 찾아왔대요. 근데 이제 바쁜 와중에 어? 막 이제 정보공개 청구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도 제공하고 했는데 결과가 이따위로 나왔으니까 어? 막 화가 난대요. 화가. 그러니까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건 진실이 아닙니다. 어, 이 손동상이 원하는 건 진실이 아니에요. 어쨌든 얘가 혼자 죽었으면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 결과가 안 나왔으니까 화가 난다 이 얘기입니다. 어, 칠월 삼일 블로그에서는 두 가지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가 저거예요. 아, 그 낚시꾼들이 이제 정민이가 들어가는 걸 봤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들어가는 걸 봤다고 했는데 그게 그냥 거리를 대충 계산하니까 약 팔십 미터다 이렇게 방송을 했어요. 근데 경찰이 발표한 게 있습니다. 경찰 발표한 거는 팔십육에서 백십육 미터라 그랬어요. 어, 근데 왜 약 팔십 미터라고 했냐? 이렇게 시비를 겁니다. 음, 사실 뭐 사소한 거긴 한데요. 어쨌든 그 뉘앙스가 있으니까 뉘앙스가 최소 거리로 하면은 어쨌든 제대로 봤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원래 그 알이 그런 거 잘해요. 어, 어쨌든 이제 A안, B안이 있어요. 한쪽에 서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아니 방송 자체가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방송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반대 의견만 내는 겁니다. 어쨌든 한쪽으로 가야 돼. 근데 이제 대충 막 조사를 했을 거 아니야, 그 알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소년이, 그러니까 손동상이 하는 말은 다 쓰잘데기 없는 얘기인 거야. 어, 결국 뭐 조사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어쨌든 이제 실족사인 걸 안 거죠. 실족사든 아직 타살은 아니다는 걸 안 거야. 그러니까 방송 전체가 그렇게 간 겁니다. 전체 뉘앙스가 그렇게 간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팔십육 미터인데 그냥 최대한 가까워 보이려고 약 팔십 미터다, 어, 이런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뭐 어쩔까? 어, 아니 저거를 뭐 팔십육에서 백십육이니까 뭐 구십 미터다 라고 해야 된다는 거야? 어, 맞습니다. 어, 그걸 수도 있는데, 어, 그냥 좀 가까워 보이려고 그랬어. 어, 그렇다고 뭐 약 칠십 미터다 이런 건 아니니까 되게 오버한 건 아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팔십육 미터를 약 팔십 미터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어, 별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의도가 뭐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 맞아요. 그냥 가까워 보이려고 한 거야. 아, 사실 뭐 경찰한테 정보를 제공받지 않았을 수도 있죠. 근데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어, 정보는 제공받았고, 어, 그냥 최대한 작게 보이려고 약 팔십 미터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그건데요. 아니 이거를 자꾸 낚시꾼들 본 것 같다가 이제 재연을 합니다. 재연을. 그러니까 아니 말로는 약 팔십 미터라 그래놓고 되게 가까운 거리에서 재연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얘기야. 아니 팔십 미터라 그러면 적어도 팔십 미터에서 재연을 해야지. 아니 바로 앞에서 재연해놓고 그걸 팔십 미터라 그러면 사람 보는 사람들이 아 팔십 미터가 저렇게 가깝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것도 맞습니다. 어, 그것도 인정해요. 그냥 방송이니까. 어. 아니 이거 약 팔십 미터라 그래놓고 진짜 팔십 미터에서 갔어. 근데 막 또 카메라는 또 그렇잖아요. 되게 멀리 보여. 저 앞으로 보여. 그러면은 아 이게 설득력이 떨어지잖아. 그래서 그냥 조금 앞에서 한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뭐 조작이라고 하면 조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조작이라기보다 그냥 시청자를 위한 배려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뭐 이 전체를 따지면, 그 알 전체를 따지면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이 아버지가 이렇게 시비를 걸긴 해요. 어, 그러는데 어쨌든 방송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 어쨌든 한쪽에 치우쳐져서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손동상도 그렇잖아. 한쪽밖에 안 보잖아요. 음, 그 알도 사실 뭐 결론을 지어놓고 방송을 하는 거라서, 어, 이런 약간의, 약간의 시청자 배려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문제를 삼는다면 문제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막 이 이후에 그래. 아니 내가 이렇게 막 자료를 주고 해가지고 시청률도 그때 십일 퍼센트를 찍었는데 한 봐봐 지금 시청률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 오 퍼센트 이렇게 가다가 이때만 십, 십일 퍼센트를 찍었어요. 손정민 사건 할 때. 그 이후에 다시 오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청률 때문에 날 이용해 먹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니 생각해봐. 너는 그러면 그거 왜 제공했어? 손동상아. 어? 네 자료 제공한 이유가 뭔데? 어? 너도 지금 그 알 이용하려고 한 거잖아. 어? 그 알이 네 말대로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 알도 입장이 있는데.
어, 이용해 먹은 건 둘 다 똑같습니다. 아, 그냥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거밖에 안 돼. 이때부터 이제 그알 리뷰를 계속 하는데, 음, 사실 뭐 제 기본 생각은 그래요. 어, 그 알이 편협하다. 어, 그건 인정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큰 그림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그런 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아니 어쨌든 소년 말대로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 사실이 A인데 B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사실이 B야. B다 보니까, 응? 좀 더 이제 확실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방송적인 효과를 좀 주는 거다. 어, 그냥 이 정도로만 생각하면 됩니다. 어, 소년 말대로 일부러 막 이렇게 여론을 선동해 가지고, 어? 아니 사실은 죽인 건데, 어? 막 혼자 들어간 것처럼 만들었다, 이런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